심심해, 심심해, 심심해. 네, 반갑습니다. 오늘 Tvhong의 홍입니다. 오늘도 심심한 Tvhong이 무엇을 할 거냐면요. 오늘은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오늘은 지점토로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제 2월 16일 오늘이 토요일이죠. 근데 이번이 이제 지금이 이제 겨울방학이란 말입니다. 겨울방학. 겨울방학에는 할 것도 다 있고 좀 뭘 할까? 뭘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 많이 드실 텐데요. 그럴 때 아주 심심합니다. 그럴 때 심심하지 않으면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만들기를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좀 살짝 심심해요. 그래서 오늘은 지점토로 한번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피노키오 지점토라고 하고요. 순백색의 공기 중에서 자연 경화하고 순백색으로 매우 가볍고 강도가 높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런 찰흙이나 지점토 되게 느낌이 좋죠. 저는 그래서 이런 거 만지는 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아직 이걸로 뭘 만들지 생각을 못 했거든요. 뭘 만들면 좋을까요? 고민입니다. 뭘 만들어야 할까? 오, 안녕, Tvhong. 오, 안녕, 뚱아. 무슨 일이야? 아, 있잖아. 너가 좀 고민에 빠져있는 것 같아서 내가 도와주려고. 그래, 그럼 고맙지. 나는 이 지점토로 뭘 만들지 지금 생각 중이야. 뭘 만들면 좋겠니, 뚱아? 내 생각에는 내가 요즘에 좋아하는 만화가 있지. 바로 신비아파트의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의 비밀. 그래, 나도 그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거 되게 재밌잖아. 맞아, 그 귀신을 퇴치하면서 너무 재밌는 스토리가 이어지지. 내가, 그럼 혹시, 생각났어. 그럼 혹시 그 신비아파트에 나오는 도깨비 신비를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 그걸 만들어볼까? 그 다음에 이 지점토는 순백색이니까 다 만든 다음에 물감으로 칠하면 되지. 맞아, 좋은 생각이야. 자, 그러면, 내가 신비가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생각이 잘 안 나니까 한번 컴퓨터에 쳐가지고 한번 신비의 이미지를 확인한 다음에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 좋은 생각이야. 네, 여러분들 지금 뚱이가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줬죠. <laughs> 내 덕이라고 생각해. 네, 뚱이가 지금 자랑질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컴퓨터로 검색을 해보기 위해서는 자, 키보드가 일단 필요하고요. 자, 컴퓨터를 켰고요. 네, 이제 한번 구글 앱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구글에 들어갔고요. 이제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비 아파트. 네, 이렇게 검색을 했고요. 네, 신비 그림이 딱 뭔가 예쁘게 나온 걸 한번 찾아볼 텐데요. 좀 예쁜 얘가.
자, 네, 신비의 가장 귀여운 포즈를 찾았는데요. 아, 네, 신비는 이렇게 생겼군요. 얘는 좀 얼굴이 가분수네요. 여기 2등신이죠. 만화에서 맨날 2등신으로 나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 이거 다 치워야 돼요. 이렇게 치운 다음에 이제 만들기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런 게 막 이렇게 먼지가 묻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커팅 매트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 칼질하는 매트인데요. 일단 여기다 해서 해야지 좀 더 깔끔해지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자, 이제 뜯어서 이 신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요거를 이제 신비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눈하고 이런 것도 다 자세하게 만들 거기 때문에 요런 도구들도 몇 개 준비했고요. 다 만든 다음에 이제 혹시 몰라서 이런 반짝이 풀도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점토는 굉장히 빨리 굳기 때문에 일단 이제 하나하나씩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눈 만들고 일단 요 이빨 요런 거 하나씩 다 만든 다음에 요거 이제 다 한꺼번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뜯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어줬고요. 아, 이제 이거 지점토로 오랜만에 만지는 거여서 굉장히 설렙니다. 뭔가 두부 같은 느낌이에요. 두부. 이렇게 두부 같은 느낌이고요. 이거를 빨리 두 동강 내서 얘 얼굴과 이 몸 이렇게 만들어주고 눈 만들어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빨리 감기 때문에 빨리 감기를 하도록 할게요. 좀 너무 영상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점토가 요만큼이 남았는데요. 이제 좀 굳으려고 하거든요. 얘로 뭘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남은 걸로 이 신비가 살고 있는, 이 신비가 100년 동안 살고 있는 신비 아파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줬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신비 아파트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신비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물감을 칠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얘네가 다 굳은 다음에 칠해야 되기 때문에 한 하루 정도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일요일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모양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일요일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을 해줬는데요. 전 역시 너무 손재주가 좋습니다. 역시 저는 만들기는 참 잘하는데요. 여러분들도 보십시오. 저 되게 잘 만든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이게 신비의 모습인데요. 자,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또 서지입니다, 여러분들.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원래 일요일날 이 수채화를 이 물감을 칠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물감을 칠하려고 했는데, 이 지점토는 딱 다 딱딱하게 굳어야지 이게 또 잘 칠해진다고 하여서 제가 이틀을 기다린 끝에 이게 다 딱딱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칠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다 만들고 또 수채화를 하면 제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법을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2, 3, 끝! 짜잔! 네, 변한 게 없죠. 네, 사실은 그냥 멈춤 버튼 누른 거고요. 마술을 어떻게 부립니까, 제가. 그래서 오늘은 좀 힘드니까 뚱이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뚱이야, 이리 와봐, 뚱아. 왜 그래, TV홍? 왜 그래, 홍아? 있잖아. 내가 이렇게 만들기를 다 해놓고서 또 하려니까 좀 힘드니까 너가 좀 도와줬으면 했어. 그래, 그럼 내가 뭐든지 다 도와줄 수 있지. 그 대신 조건이 있어. 아, 뭔데? 야, 내가 이런 것도 다 해주면 1,000원 줘야 되지 않겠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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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한테는 1,000원이 얼마나 많은데. 오케이. 해주면 내가 1,000원은 주지. 약속. 오케이. 약속한 거다. 오케이. 네, 뚱이가 해준다고 하네요. 저기 있는 수채화로 다 하면 돼. 오케이, 알겠어. 기다리라고.
힘들어. 아, 힘들어. 이거 벌써, 3시간 동안 해서 그런지 팔이 빠지려고 해. 힘들어. 아, 빨리 Tvhong한테 1,000원 달라고 해야겠다. 아, 힘들어. 1,000원 받고 집에 가서 맛있는 햄버거 100개 사 먹어야지. Tvhong, Tvhong. 용! 왜 뚱아? 다 했어? 그래. 3시간 동안 다 했다니, 3시간 동안 했다니까. 그래서 팔이 빠지려고 해. 야, 빨리 1,000원이나 줘. 벌써 3시간이 지났단 말이야? 난 1시간 지난 줄 알았는데? 이 시간이 빨리 흐른다니. 야, 빨리 딴 얘기하지 말고 1,000원 달라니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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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입 다물라. 1,000원 주는 거는 맞지만 이 색칠을 잘했는지 평가를 하고 그에 마땅하게, 그에 맞게 돈을 줄 거야. 오케이? 야, 그런 법이 어딨어. 또 빨리 1,000원 줘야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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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가 평가해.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평가, 평가, 평, 평가. 대평가. 자, 일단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신비. 오, 색감은 되게 잘 표현하긴 했네요. 신비가 원래 연두색이니까. 일단 파란색 바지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가슴에 있는 요 삼각형 표시. 이것도 되게 잘 표현했습니다. 이거는 10점 만점에 10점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건 뭐죠? 신비 아파트가 색깔이 원래 이렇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구리죠, 여러분들? 색깔이 구린 색깔이고요. 이건 좀 살짝 녹슨 아파트 같아서 좀 여기서 감점을 해야겠습니다. 이거는 10점 만점에 3점. TVO 평점 다 끝났니? 그래, 끝났어. 내가 이 마음이 넓어서 양심이 있으니까 내가 돈 꽤 크게 주는 거다. 헉, 그래, 진짜? 진짜? 자, 기대하시라. 1, 2, 3, 따단! 뭐야, 500원이잖아. 야, 이 500원이 얼마나 큰 돈인데. 자, 빨리 가져가세요. 이거 뭐야, 이거 사기야! 빨리 나가세요, 아저씨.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비와 신비 아파트를 다 만들어 봤고요. 좀 방학이나 좀 평상시에 좀 심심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런 지점토나 점토 같은 걸로 아니면 찰흙 같은 걸로도 다 괜찮으니까 그리기도 다 괜찮으니까 좋아하는 캐릭터 한번 그려보거나 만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